온다. 온다, 온다, 온다.
그건 꼭 내야 되는 거예요, 근데?
이거 하면은 데미지 두 배예요.
어. 아니, 저 규랑 나이차 몇이에요, 근데?
모르시죠? 규야, 너 몇 살이냐?
저 열아홉 살이요.
저 한 여덟 살 차이 나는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
웃어?
뭐 하시네.
네.
웃음이 나와?
비웃었다.
비웃다뇨. 그건
<laughs>
케라님, 케라님도 규랑 나이 차이 많이 나잖아요.
아니죠.
아니에요. 그렇게 많이 안 나요. <laughs>
케라님, 석유시잖아요, 이제.
<laughs> 석유.
아니에요. 아,
석유래, 석유.
됐어.
오, 됐습니다! 저희 떴어요!
어,
다음 목표가 천오백 미터인데,
가깝네.
어, 잠깐만, 이게 이렇게, 이렇게 보는 게 맞나?
아닌가, 먼 건가?
아, 우리 배터리 또 다 써가네.
이거 숫자 몇, 아, 됐다.
보여?
네. 남쪽으로 가야 되는데요?
남쪽? 잠깐만, 우리 방향 맞나 봐봐. 여기야? 여기야 남쪽인가? 여기야?
숫자, 어, 줄어든다.
거기야?
네네, 네.
어, 어 됐다. 우리 천사백 미터 가야 돼요.
갑자기요?
천사백 미터. 와. 야, 규야, 잠깐만.
줄어드나요?
규야, 둘, 어, 줄어들어.
음, 됐구만.
이 방향이 맞는 것 같은데? 아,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단다. 아, 씨.
불 좀 켜.
뭐라고요?
네?
불 좀 켜라고요?
마이크를 끄고 얘기했는데 어떻게 알죠?
<laughs> 들렸어요.
응.
신기한 마이크구만.
아니, 부스님은 저 못 속여요.
뭘 속여요? 아니, 마이크를 끄고 불 켜달라고 한 건데 친구한테.
응. 알았어요.
신기하구만. 우.
만들어요.
오케이, 구리죽이 나왔고 배터리 하나 더 여분으로 들고 댕겨야지. 여러분들, 저희는 이제 신세계로 갑니다.
아,
오, 칠백 미터 남았어. 칠백 미터. 여러분들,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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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백 미터 남았다니까요?
와.
와.
와,
어, <laughs> 어.
<laughs>
우와.
섬 보이, 섬 보이나요?
아니요.
어, 저기 앞에.
슬슬 가까워. 어디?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연기톤인데 너무. <laughs>
칠백이십오 미터.
아, 이걸 못 낚다니.
아, 이거 배터리 어디다 모아놔야 되나, 이거? 이거 아까운데? 이거 어떻게 못하나? 충전? 이거 충전 기능이 있나, 이거 나중에?
안 사라지는 거 보면 있는 것 같긴 하던데요.
그러니까.
원래 다 쓰면 사라지는데.
여러분, 육백 미터 안 보입니까?
안 보입니다,
네.
네.
순장님.
로프.
한 오백 미터부터 보일라나?
어, 잠깐만, 이건 뭐야? 점토 그릇? 그릇으로 뭐 하는 거지? 아, 요리해 먹는 건가? 케라님, 제가 냄비 하나 만들어 드릴까요?
어, 네.
아, 여기 있다. 네, 일단 냄비 만들었고요. 냄비는 이 층에다가 하겠습니다. 오! 와, 이거 냄비 개 커요!
아니요. <laughs> 얼마나 크길래.
음?
어, 개 큰데?
<laughs>
아, 여기다 할게, 그냥 일 층에다가.
네네.
어, 냄비.
오, 와우.
어.
그러면 그 어디 갔지?
아, 우와, 우와!
오,
아, 간단한 생선 스튜. 아, 이거 붙여서 하는 거. 음.
무가 없을 텐데, 우리.
아, 저 무 있어요. 여섯 개.
아, 진짜요?
어, 생무 여기 여섯 개.
아,
음. 아니, 섬 안 보여?
네.
잘못된 거 아니에요, 그거? 고장난 거 아니야?
보여야 되는데, 이제.
고장난 거 같아.
아니, 사백 미터예요, 사백 미터.
고장났어, 이미 내가 봤을 때는.
또, 또 초치네, 또.
음.
이미 우리 여기 난파 됐어. 못 살아가. 배에서 살아야 돼, 그냥.
<laughs> 지금 돛, 우리 그 돛 가는 방향 있죠?
안 돼, 안 돼.
쓰레기 오는 방향.
네.
예.
이쪽으로 나오면 이제 오른쪽으로 해서 섬이 나올 거예요. 사백 미터.
어? 보여야 될 텐데.
야, 하늘에 있는 거 아니야?
네? 하늘섬?
어, 삼백 미터.
하늘섬?
삼백팔십 미터.
설마 하늘섬?
신세계야, 하늘섬이?
어, 잠깐만, 삼백 미터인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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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그 돛 오른쪽으로 돌려봐.
오른쪽이요?
어, 돛 오른쪽으로.
오른쪽.
어.
했습니다.
기다려봐.
너무 넓게 <laughs> 넓히시는 거 아니에요?
야, 시끄러워. 파밍 이런 건 자동 파밍 많을수록 좋은 거야.
어, 상어, 상어.
이백오십 미터.
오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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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어디?
어, 뭐가? 어, 어, 보인다. 우와, 우와,
어,
거대한
우와, 뭐야?
어, 어디,
난파선 같은 거 보이는데요?
우와, 우와!
어디요?
어, 무슨 유조선 같은 거야.
그쵸. 섬, 섬은 아니고 무슨 난파 같은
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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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
아,
섬 같은데?
뭐야? 무슨 안테나 기지 같은데?
아,
저거 해적 아니야, 해적?
아니, 에? 기지인데요?
항상 의심해야 돼요.
아, 근데 저기 왠지 좀 무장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?
이쪽 아닌데.
일단 여기서 저장.
막, 사람 있나?
우리 갔다가 다 두드려 맞을 수도 있어. 어?
오, 크다.
와, 뭐가 있을까, 여기에?
거대한 배인가, 이게?
거대한 뭐?
배. 배는 아닌 것 같은데?
이거 배 아니야, 유조선 같은 거야.
뭐지?
아, 유조선이래. 그 시추선 있잖아.
음.
석유 막 그런 거.
칠광구다, 칠광구.
아,
응. 내리자.
우와.
어.
내려.
있어?
내렸습니다.
오케이.
아, 여기에서 이제 정박을 하고 저희가 조금의 휴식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케라님, 코크님 이렇게 저하고 이렇게 셋이, 오, 지금 상 왜 이래 이거? 예, 네네네.
아니, 아니, 근데 뭐 이렇게 바뀌었어요?
아, 아, 그, 그때 안, 어, 케라님도 없었어요?
그니까요. 아니요, 저 있었는데요? 나 저걸 처음 봤네. 저 상어.
어떤 거?
여긴 어디, 여기 어딘가요?
아, 이건 아, 여기 이제 저희가 레이더 위에 설치해가지고 찾아서 온대요.
아,
오,
케라님은 거기 창으로 좀 집 좀 지켜, 지켜주실래요? 그래서 상어가 또 물어뜯으면 큰일 나니까 저희가 빠르게 수색하겠습니다.
근데 저 창이 없는데.
그냥 창 만드세요. 집에 재료 있어요. 어, 노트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어, 이거 노트 어떻게 보는 거지? 아, 잠깐만. 이거 노트를 어떻게 보는 거지?
T, T.
아, T. 우와, 첫 번째 장. 우리가 어디 있는지 알았더라면 좋아, 좋았을 것이다. 우리가 저희 물론 무슨 갈등가 있는지 말이다. 오늘 십이, 십육, 팔 번이 삼 일간의 테스트를 버티지 못하고 수명을 다했다. 십육 번 코어는 너무 심하게 타서 소주까지 집어삼켰다. 이게 뭔 말이야? 뭐, 뭐 팔 번 원자로도 가져갔다. 굴뚝새 놈들은 계속 일하게 하는 똑똑한 사람들과 함께 유일한 사람... 뭔 말이지?
아니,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못 올라가나?
이거 이렇게 올라갈 수 있죠. 바보예요?
어떻게 올라가요?
이렇게 올라가는 거죠.
오,
어, 어서오세요. 오, 나무상자. 오, 판자 스크랩. 올라오세요.
여기 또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요?
계단으로. 아, 오케이.
오,
아, 맞아. 여기 옛날에 내가 업데이트 되기 전에 갔었, 어? 갔었었다. 이렇게 간 다음에, 어? 아, 잠깐만.
어, 또 올라갈 수 있다.
나 배, 나 배고파서 안 돼.
오.
음. 자, 일단 저 여기까지만 한번 털어볼게요. 여기도 뭐가 있나? 어, 이거 뭐야? 보트?
아니, 이거 어떻게 올라가?
이거 뭐라고 적혀있는 거야? 로... 이게 단서가 다 있는 것 같아, 보면.
아, 아, 저, 아이씨.
아, 점, 아니, 그 점프 게임 진짜 못하시네. 아,
이 점프 게임입니까, 이게?
점프 게임이죠, 이런 거는. 이거 올라올 수 있나?
아, 아, 아이씨.
안 되네.
안 돼요. 제가 해봤어요.
올라갔어요? 코코님?
아예 못 올라갔어요. 계속 떨어지고 지금.
아! 아씨.
봐봐. 자기도 못하면서.
아씨.
봐봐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
해봐요.
케라님, 케라님 뭐 하세요, 지금?
네? 저 여기 지키라고 해서 지키고 있는데.
케라님 집 지켜야죠.
이 새가 앉아있잖아요, 지금. 빨리 쫓아내요. 뭐 하는
근데 이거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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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새
거예요?
우리가 키우는 거예요.
아니에요. 키우는 거예요, 저희가.
아, 그래요?
무슨 소리세요, 정말. 어휴.
아, taming 하셨어요?
<laughs>
아, 뭐야? 아, 왜 못 올라가지, 이거 계속? 아, 짜증나. 잠깐만. 오늘 이거 올라갈 때까지 합니다.
바보네.
잠시 후. 어림없는 소리.
이상한.
어, 됐다, 씨.
올라갔어요?
네, 올라갔죠. 제가 뭐, 누구랑 똑같습니까?
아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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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어떻게 했어, 어떻게 했어?
그- 그냥 잘 뛰어보세요.
알았어.
예.
아, 에바야! 아, 잠깐만, 다시.
진짜 바보다.
와! 와, 코, 아! 아, 진짜 코크 수준! 아, 뭐 하는 거예요?
올라오고 싶습니다, 크님.